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빠르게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2월 6일 오전 7시에 하는 인디애나 대 클리블랜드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인디애나는 지금까지 54번의 경기를 해서 25번의 승리와 29번의 패배를 하면서 46.3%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홈에서는 28번의 경기를 해서 17번의 승리와 11번의 패배를 하면서 60.7%의 그래도 나쁘지 않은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클리블랜드는 지금까지 54번의 경기를 해서 32번의 승리와 22번의 패배를 하면서 59.3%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원정에서는 26번의 경기를 해서 10번의 승리와 16번의 패배를 하면서 원정에서는 그리 높지 않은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두 팀의 맞대결 전적을 보면은 4경기 중에서 3경기는 클리블랜드가 이겼지만 가장 최근에 했던 경기에서는 인디애나가 9점 차이로 승리를 했었습니다. 자, 인디애나의 버디힐드 선수는 17.4의 평균 득점, 5개의 리바운드, 2.8개의 어시스트를 기록 중이고요. 다리우스 갈란드 선수는 22점의 평균 득점, 2.8개의 리바운드, 8.2개의 어시스트를 기록 중입니다. 자, 두 팀의 최근 전적도 한번 보시면 인디애나는 연패를 하다가 최근 경기에서 새크라멘토를 상대로 승리를 하면서 연패를 끊었고요. 클리블랜드는 연승도 연패도 없이 마지막 경기 멤피스와의 경기에서는 15점 차이로 승리를 했던 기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역대 언오버 통계도 한번 보시면 인디애나 같은 경우에선 홈에서 했던 3경기 중에서 한 경기만 오버를 기록했고 클리블랜드는 원정에서 했던 2경기 모두 언더를 기록했습니다. 오늘과 같은 기준점일 때 언오버에서는 인디애나는 4번의 경기가 오버가 났었고 클리블랜드도 마찬가지로 4번의 경기가 오버가 났었습니다. 자, 쿼터별 득실점도 한번 보시면 인디애나 같은 경우에는 2, 3쿼터에서는 득점이 더 많은 모습이지만 1쿼터와 4쿼터에서는 실점이 더 많은 모습이고 특히 4쿼터에서는 조금 집중을 많이 못하는 모습이고요. 클리블랜드의 원정에서 쿼터별 득실점을 보시면 3, 4쿼터 후반에서는 정말 좀 뒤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초반에는 그래도 달리는 모습입니다. 두 팀 다 1쿼터에서는 좀 달리는 거니까, 달리고 있으니까 1쿼터를 한번 노려서 오버를 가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인디애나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새크라멘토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 홈에서 LA 레이커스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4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25승 29패의 성적입니다. 새크라멘토를 상대로는 타이리스 할리버튼과 벤치에서 출격한 TJ 맥코넬이 팀 동료들의 찬스를 부지런히 만들어줬고 상대팀 에이스의 결장도 도움이 되었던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A패스를 받은 버디 힐드의 외곽슛도 중요한 순간에 터져줬고 인디애나 백코트의 새로운 보물이 되는 베네딕트 마트린의 부활도 나타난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마일스 터너가 골밑을 사수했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클리블랜드는 이전 경기 홈에서 멤피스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 홈에서 마이애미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32승 22패의 성적입니다. 멤피스를 상대로는 도노반 미첼이 딜런 브룩스와 난투극을 벌리며 패장을 당하는 돌발 변수가 발생했지만 리키 루비오가 공백을 메우고 다리우스 갈란드가 백코트 싸움에서 힘을 냈던 경기였습니다. 제럿 알렌이 골밑을 사수했으며 에반 모블리는 승부처의 상대 골밑을 폭격하며 팀 분위기를 끌어올렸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세디 오스먼의 부활이 나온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최종 정리를 해드리면요. 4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상대팀 에이스 결장에 도움이 있었던 인디애나였습니다. 또한 클리블랜드의 젊고 빠른 라인업의 장점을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갔을 때 나타나게 되는데 인디애나의 주전 빅 man 마일스 터너를 상대로 강점을 보였던 클리블랜드 빅 맨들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클리블랜드를 일단 추천드리고요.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족방에서는 NBA pick뿐만이 아니고 축구나 국내 경기도 같이 공유가 되고 있고요. 저뿐만이 아니고 많은 패널들의 픽도 공유되고 있으니까 참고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니게임방도 운영 중인데 수익률이 굉장히 좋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종이pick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고배당 적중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수익방 문의 링크는 영상 댓글에 고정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